안녕하세요. 온축감독 송원입니다. 이번 주에 제가 이사를 해서 경기 영상 올리는 것도 늦었고, 그리고 사실 영상만 올리고 리뷰는 따로 안 하려고 했는데 이 영상 보니까 되게 재밌고 할 얘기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몇 가지만 간단하게 얘기를 하려고 리뷰 영상을 만들었어요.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첫 번째는 그 제가 굉장히 많이 얘기하는 빌드업 얘기예요. 빌드업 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것, 중앙 수비수들이 이렇게 벌려서 아래로 내려와 가지고 골키퍼한테 볼을 받아줘서 시작을 해라. 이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이 얘기를 좀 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미드필더 얘기. 지난번에 이제 수비수들 얘기, 공격수들 얘기 이렇게 했는데 이제 미드필더 얘기를 좀 해보려고요. 미드필더 얘기는 어떤 얘기를 할 거냐면, 미드필더들이 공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어떤 자리로 가서 공을 받는 게 좋은 건지 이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지난번에 이렇게 공격수들이 모여서 플레이해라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 경기만 보면 굉장히 잘 됐어요, 그게. 근데 아쉬웠던 거는 지금 공격수들이 이렇게 모여서 플레이를 하라는 거는 서로 시너지를 발휘하라는 거잖아요. 서로를 보고 어, 둘이서 뭔가를 같이 해봐라 이런 건데, 그 공격수들이 이렇게 모여 있으면 좁은 공간을 공격수들이 나눠 써야 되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공간을 나눠야 돼요. 내가 저 사람을 보면서 세훈 형님이 재영 형님을 보면서 재영 형님이 뭐 어떤 식으로 플레이하려고 한다 이걸 보면서 이해하고, 그러면 재영 형님이 이 공간을 사용하니까 나는 이 뒷공간을 사용해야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움직이셔야지 공간을 효율적으로 나눠 쓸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서로 계속 겹치고 어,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훈민이 얘기를 좀 할 건데, 훈민이가 자기가 너무 잘했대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그 공격수를 계속 해야 된다 그러고 자기가 뒷공간으로 너무 잘 파고들고 이런다 이런 얘기를 하길래 정말 그게 맞나 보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진행을 해볼게요. 자, 여기 지금 볼이 흘러서 키퍼가 볼을 잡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센터백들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볼 달라고 하랬죠. 형님이 내려가서 볼 달라고 한 거 같은데 충원이가 그냥 이렇게 처리를 했어요. 어, 충원이한테 인플레이 상황에서 얘기를 하세요. 나 달라고. 일루 볼 달라고. 강하게 얘기하셔도 돼요. 뭐 화를 내거나 혼을 내거나 이러지는 마시고, 충원이가 우리 팀 정식으로 우리 팀 멤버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이 영상을 보게 될지도 잘 모르겠고, 그래서 그 인플레이 상황에서 말씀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거기로 처리하지 말고 나한테 달라고. 제가 충원이한테 미리 얘기를 해놓은 거기 때문에 얘기하면 알아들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센터백들이 볼을 잡고 플레이를 시작하세요. 계속 볼게요. 자, 여기 보면 그 양쪽 윙백을 한번 이렇게 주의 깊게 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금 영상을 보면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여기 필드에 있는 분들의 이름을 직접 거론하면서 그 얘기를 많이 하게 될 건데, 그 사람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그 포지션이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이런 걸로 받아들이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양쪽 풀백이 지금 진철 형님이랑 정재형님인데, 진철 형님의 움직임은 굉장히 좋았고 정재형님의 움직임은 좀 아쉬웠어요. 근데 그거를 왜 그런지 한번 볼게요. 자, 볼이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전개가 되잖아요. 그럼 이 윙백은 쭉 올라가가지고 이 공격수랑 어느 정도 일정 거리를 유지하면서 같이 플레이를 만들어 가기 위해서 움직여야 돼요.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이쪽 공간이 열려 있다면 쭉 오버래핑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그쵸? 그래서 진철 형님이 실제로 그런 식으로 움직여요. 한번 볼게요. 자, 쭉 올라가셔가지고 지금 패스가 끊기기는 했는데 굉장히 좋은 움직임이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정재영님 같은 경우는 지금 볼이 이쪽으로 이렇게 가잖아요. 그럼 내 쪽 사이드가 아니야. 그리고 딱 봐도 당분간 내 쪽으로 볼이 올 일이 없을 것 같다. 그러면 어떻게 움직이셔야 되냐면 이 정도에서 수비와 공격 모두 할 수 있는 위치를 잡고 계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만약에 볼이 커트당하거나 역습 상황에는 언제든지 내가 수비로 뛰어갈 수 있는 위치. 그리고 반대로 이쪽에서 뭔가 공격이 제대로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아서 볼이 전환된다. 이렇게 전환된다. 전환되면 언제든지 거기에 맞춰서 공격에 참여할 수 있는 위치, 이런 위치를 잡고 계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영상을 볼게요. 정재영님의 움직임을 지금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볼이 저쪽에 갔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앞으로 전진하시는 게 아니라 여기 그냥 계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1차적으로 볼이 커트가 돼서 그러면 이제 수비를 생각하셔야 된다고요. 지금 이 상황에서 볼이 어디로 흐를지 모르기 때문에 1차적으로 수비를 생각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이 정도만 있어도 언제든지 수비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여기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 거예요. 여기는 볼이 끊기면 수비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뛰어야 돼요. 이렇게 서시면 정재영 님도 힘드시고 그리고 팀적으로도 좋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하시면서 움직이면 좋을 것 같다. 자, 그러면 정재영님은 언제 오버래핑을 해야 되느냐. 여기 계시다가 볼이 이렇게 예를 들면 볼이 이쪽으로 갔다. 근데 이 미드필더가 드리블을 해서 볼을 이쪽으로 갖고 나온다. 아니면 이쪽으로 갔다가 뭐 여기 진우한테 볼이 이렇게 전달된다. 이런 기미가 보이면 여기서 여기까지 천천히 런닝, 조깅하듯이 뛰시면 돼요. 전력 질주 하실 필요 없어요. 전력 질주는 언제 하냐면 이 수비 최종 라인 근처까지 갔다가 예를 들면 진우라든지 눈이 맞았거나 여기서 이쪽으로 패스가 넘어올 것 같다. 이런 낌새가 보일 때 그때 스타트를 끊고 전력 질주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긴 거리 같지만 볼이 이렇게 흘러나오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천천히 올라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좀 그런 거 염두에 두시면서 플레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세훈 형님이 두 명을 돌파해가지고 여기서 골을 넣으셨는데 이 공격수 움직임이 되게 좋았거든요. 그래서 공격수가 이런 게 좋은 움직임이다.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어쨌든 이 공격수 움직임이 되게 좋았어요. 한번 볼게요.
그쵸? 지금 이 수비수가 세훈 형님을 막으러 이렇게 달려갔죠. 근데 어, 정, 뭐 재영 형님은 요런 식으로 움직였어요. 이렇게 cutback을 받기 위한 움직임. 훈민이는 여기서 far post 쪽으로 이렇게 끊고 들어가는 이 움직임. 어, 재영 형님은 이 공간을 사용하려고 하고 훈민이는 이 공간을 사용하려고 하고 이런 움직임이 좋은 움직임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를 염두에 두시고 앞으로 나쁜 움직임이 어떤 움직임인지도 나올 텐데 그때 또 얘기를 할게요. 자, 그쵸? 지금 골은 들어가는데 어쨌든 이 공격수 여기 잡고 있고 이 공격수 여기 잡고 있고, 그쵸? 계속 보겠습니다.